아멘.
아멘.
믿음의 사람들은 누구나 믿음의 가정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가정으로 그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마다의 일들을 위해 몰두하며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위해서, 또 어떤 사람은 재물이나 명예를 위해서, 또 어떤 이는 가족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서 그것을 얻거나 유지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즉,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과 가정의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가정에 있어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쉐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 믿음의 가정들이 가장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주신 그 믿음의 계명을 통해 믿음의 가정을 세워나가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주신 믿음의 계명, 믿음의 가정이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 첫 번째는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믿, 바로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이 절 말씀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기 위한 것이라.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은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하라는 뜻입니다. 존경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우선순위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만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중요한 애매한 상황에 주님을 견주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위에 하나님 한 분만을 가장 우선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받게 되는 심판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늘 함께 하시, 늘 함께 하시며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상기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셔야 할 최우선순위의 자리에 다른 것이 앞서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하나님과 다른 것을 견주어 생각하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 말씀 앞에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들에게 복을 주고 거주하는 땅에 번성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삼 절 믿음으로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신앙에는 크게 두 가지의 기둥이 있습니다. 말씀에서처럼 하나는 하나님을 최우선의 가치로 여기며 예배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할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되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정이 결국 믿음 안에 승리하는 삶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축복의, 간, 축복의 가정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주신 그 믿음의 계명, 믿음의 가정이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이 말씀으로 시작하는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쉐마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쉐마를 암송하며 살아갔습니다. 쉐마의 핵심 내용은 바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두기에는 너무나 바쁜 일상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속에 있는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같은 삶이 오늘 불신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것, 그것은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도무지 사랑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떠났다고 여겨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확신이 강하게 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도, 즉 광야 같은 그 순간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유일한 살 길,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이 살 길, 우리 가정이 생명을 얻고 살아갈 길, 지금 우리의 상황과 현실에 직면하여 그것에 치우쳐 그것을 고민하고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상황과 현실을 이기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오로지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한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힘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가정, 하나님을 사랑할 때 진정으로 믿음의 승리를 회복하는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주시는 믿음의 계명, 믿음의 가정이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믿음의 가정 안에 하나님을 믿는 부모된 이들은 먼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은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가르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부지런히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가정과 자녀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믿음의 가정들은 그 믿음의 유산을 반드시 다음 세대에 물려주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부모의 믿음이 당대에 끝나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이지 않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함께 날마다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자 최선을 다하는 가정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남편과 아내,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풍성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 유일한 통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가족 구성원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가족이 가장 많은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매 순간 하나님만 생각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최고의 사랑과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는 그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길 원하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이상 우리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그 안에 기쁨을 누리는 견고한 가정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가정, 그 가정이야말로 이 땅에서 가장 축복된 승리의 삶을 살아내는 가정의 모습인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것은 그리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단순하고 명확하고 분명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을 부여잡고 오늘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 믿음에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와 새 힘을 누릴 수 있는 주인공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이 세우시는 가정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가고자 오늘도 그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심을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받은 은혜를 소멸치 않게 하시고 지난날의 삶의 순간을 회개하고 이 시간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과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믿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으로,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 살아가는, 살아내는 모습으로 승리하는 가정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